검사가 그, 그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네, 오늘도 이분 모셨습니다. 검찰의 고발 청탁 의혹 팩트체크의 달인 뉴스톱 김준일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거 굉장히 엄청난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당시에 그 총선 시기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검찰이 여권 인사를 향한 고발을 야당에게 청탁했다.
음.
어떤 사건입니까?
예, 뭐 일명 검찰의 고발 청탁 사건이라고 지금 불리는데요. 이게 이제 윤석열 후보가 지금 개입이 의혹이 있으니까 이게 좀 굉장히 커진 거예요.
네.
네.
내용은 이런 겁니다. 지난해 사월 삼일 김웅, 지금은 의원이지만 당시에는 총선 전이니까 국회의원 후보자였죠.
네.
미래통합당에 고발장을 하나 전달을 해요. 여기 이제 여권 인사 이름이 있는 건데 이 고발장이 어디서 온 거냐? 지금 음.
네.
검찰로부, 검찰로부터 왔다라는 의혹이 있는 거예요.
어.
예.
대검찰청 고위 간부가 이 고발장을 김웅 후보자한테 주고 그게 다시 미래통합당에 갔다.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검찰하고 어, 정치 권력이, 정치권이 이렇게 엮인 거 아니냐, 뭔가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어, 그러면은 김웅 의원에게 전달이 됐다는 고발장 내용 나온 게 있습니까?
예, 이게 지금 당시 그 김웅 의원에게 전달됐다라는 그 고발장이에요.
예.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피고발인 보면은 황희석, 그리고 최강욱, 그리고 유시민.
음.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고
예.
네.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뭐 황희석 어, 열린민주당 소속이죠.
검찰의 좀 비판적인 인사들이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김건희 씨, 윤석열 후보의 부인인 김건희 씨 주가 조작 의혹 보도, 그리고 엠비씨 검언유착 보도 이거와 관련해서 윤석열 어, 당시 검찰총장 그리고 부인 김건희 씨, 윤석열 어, 측근 그리고 한동훈 검사장의 명예를 훼손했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네. 그 검찰이 작성한 고발장 초안을 미래통합당 당시 후보 음. 김웅 정치인에게 전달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고발장을 보면은 수신처 대검찰청 이렇게 적혀 있어요. 피해 사유까지 다 내용이 다 꼼꼼하게 다 적혀 있습니다.
네.
근데 딱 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고발인 해놓고 성명 여기만 딱 비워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
고발인만 비어져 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다 채워놨으니까 여기에 이름만 써서 고발해라.
음. 아.
이렇게 지금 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직접 증거 자료까지 첨부를 해서 줬다는 의혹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결문, 누구 이제 고발 대상인의 실명이 들어간 판결문이 들어가 있는데 이 판결문은 아무나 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당사자, 그리고 법원, 검찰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검찰 같은 경우에도 수사에 활용을 할 수는 있지만 이거를 외부에 유출하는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라면은 굉장히 큰 법 위반까지 한 셈인 거죠.
예. 어.
그러니까.
음, 그 판결문을 첨부한 거는 이 피고발인이 이렇게 나쁜 사람이다 뭐 이런 거를 알려주기 위함이었나 보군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어떤 내용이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기 쉽게 돕게 이제 하기 하려고 하,
음.
어떻게 보면
네네.
했던 건데, 그렇죠.
보충 자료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네.
보충 자료, 그렇죠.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인지수사라고 해서 검찰이 보통 수사가 필요하면 직접 수사에 나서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면서 야당에 고발을 청탁한 이유가 뭘까요?
음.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지난해 이제 뭐 사월 돌이켜 보시면은 어, 그때 검찰 개혁 그리고 뭐 검경 수사권 조정 뭐 이런 걸로 인해서 검찰하고 여당하고 굉장히 큰 뭐, 뭐 긴장 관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직접 수사를 하는 게 부담이 있었고 또 결정적으로는 총선이 있었습니다.
네.
아, 예.
사일오 총선이 있었잖아요. 이게 사월 삼일, 사월 팔일 두 번, 두 차례 전달이 됐다고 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총선 앞두고 만약에 수사하면은 이들한테는 상당히 이제 이거는 정치 수사다라고 하니까 음.
아.
우회해서 고발이 들어왔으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수사한다 이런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음. 아. 그런 이제 추측을 해 보는 거고,
음,
예.
여기 이름이 거론되는 검찰 관계자, 그리고 김웅 의원, 반론권도 보장해야 되거든요.
음, 예, 음.
어떤 입장입니까?
일단은 고발장을 작성해서 어, 건넨 의혹이 있는 손검, 손모 검사인데요.
네.
전면 부인했습니다. 이런 거 한 적 없다라고 하고 김웅 의원, 이제 김웅 당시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해명이 조금 용어가 재밌는데 정당과 국회의원은 공익신고 대상이지 않느냐, 공익제보 받은 걸 마치 청부고발처럼 몰아가는 건 유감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공익제보라고 하면은 뭐 내부의 비리 같은 거를 폭로하는 거를 이제 가져오는 거를 공익제보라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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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고, 고발장을 검찰이 작성한 거를 공익제보라고 볼 수 있느냐, 좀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어. 근데 결과적으로 전달은 됐지만 미래통합당에서 이 고발장을 이용해서 고발을 하진 않았죠?
그렇죠.
네.
고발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 김웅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메, 이제 텔레그램 메신저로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받자마자 신원 보호를 위해서, 제보자 신원 보호를 위해서 바로 삭제를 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누가 준 건지 확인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해명을 한 상태예요.
네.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단독 보도한 언론사 입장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이 언론사는 근데 김웅 의원의 해명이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 텔레그램의 메신저상 이거를 이제 전달을 하면은 누구누구누구 전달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올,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음. 보낸 사람 이름이 나온다.
네.
그렇죠. 예.
그 직접 목소리 한번 잠깐 들어볼까요?
예.
예.
김웅 의원이 텔레그램 메시지를 통해서 당 쪽에 전달을 한 것으로 돼 있는데, 텔레그램 메시지의 특성상 자료를 전달할 때 자료의 원출처가 표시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 원출처가 손 검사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다른 고발장이나 증거자료를 전달하는 메시지에도 손 보냄이라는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음, 취재 기자는 김웅 의원이 몰랐을 리 없을 것 같다라는 뉘앙스네요.
그렇죠. 뭐 개인적으로 전혁수 기자를 개인적으로 압니다.
아, 네네네.
예, 아는 분인데 뭐 굉장히 성실한 기자예요. 근데 <laughs> 정황 증거가 또 하나가 있어요.
네네네.
바로 김웅 의원하고 이 손모 검사하고 사법연수원 동기입니다. 그러니까 친한 동기한테 정치권에 전달을 하고 그거를 뭔가를 음.
아, 음,
키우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의심들이 좀 나오는 거죠.
아. 김웅 의원도 이제 검사 출신이죠?
근데 이제 의심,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의심은 되지만 사실 두 분이 사법연수원 동기다, 가까운 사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의심받을 만한 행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조심할 것 같은데 설마 이렇게까지 할 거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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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이게 아직 확실하게 의혹이 밝혀, 밝혀진 건 아니지만은 모든 범죄는 다 걸리지 않는 거를 전제로 해서 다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거를 그 뭐 이 그 상황을 전제를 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
네.
네. 아니, 그래도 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정치적 중립성을 아주 강조한 분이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지금 선거를 앞두고 있었단 말이죠.
예.
정치적 중립성, 이거를 놓칠 뿐이 아닌데요. 어떤 입장입니까?
일단 윤석열 캠프의 공식적인 입장은 이거는 재직 중에 누구한테도 고발을 청탁한 적 없다. 그리고 이거는 대선 경선을 앞두고 윤 후보를 흠집내려는 음모이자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상태예요.
음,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이게 게다가 윤석열 총장 본인과 부인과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거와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네네네네.
이거를 대검 어, 고위 간부가 모르고 모르게 하고 혼자 단독 행동을 했다?
음,
이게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음. 네, 근데 저희는 이제 검찰 조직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음.
예.
대검에 있는 관계자와 검찰총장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자리가 이제 대검 수사정보 정책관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자리인지 한번 전문가의 얘기를 듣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검의 수사정보정책관은 검찰총장의 수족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긴밀하게 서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관계죠.
그러면은 단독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자리인지.
이제 통상적인 업무, 루틴한 업무의 경우에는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처리를 하죠. 그런데 야당 관계자에게 고발장 초안을 작성해서 주는 것은 검찰 조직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는 굉장히 큰 일이거든요.
네.
이 정도 일을 하는데 검찰총장이 모르게 하는 것은 조금 어렵지 않나.
음.
상황상 어렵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고발장을 건넨 그 건넨 것으로 의혹을 받는 그 송검사가 당시 맡았던 자리가 바로 수사정보정책관인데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검찰총장의 수족 같은 손발이다, 음.
네. 음.
최측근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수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취합을 해가지고 음.
네.
어, 거, 검찰총장한테 보고하는 자리예요.
아, 바로 직접 보고합니까?
직보하는 자리입니다.
어.
그리고 게다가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검찰에서 판사 세 평을 수집을 해가지고 판결 성향이 어떠니까 요런 거는 좀 조심하자, 요런 거는
예, 예.
네네.
잘하자, 요런 거 있었잖아요. 그게 뭐
그 불법 사찰 의혹이 있어가지고
예.
예.
징계 청구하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뭐 이제 뭐 블랙리스트 뭐 의혹까지 있었지만 거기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네.
네.
어쨌든 그거를 판사 세평을 윤석열 총장 지시로 작성한 게 바로 이 송검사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 지시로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아.
한마디로 얘기를
총장 지시를
음.
하면은.
직접 받는 사람이다.
그렇죠.
네, 초.
예.
그러니까 이거가 어떻게 윤 총장 지시 없이 이게 이루어졌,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이거는 합리적 의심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그나저나 오늘 오전에 이 보도가 나간 이후에 좀 여파가 엄청났습니다. 정치권에가 난리가 나는데 특히 여당에서는 이 문제를 두고 총공세를 펼치지 않았습니까?
예. 음. 그렇죠. 오늘 오후 여권의 대선 주자인 이낙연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윤석열 총장의 보복 수사와 검찰권 사유화 의혹 사건이라 명명할 만합니다. 검찰이 남의 칼을 빌려 사람을 해치려 하기까지 했다니 더욱 어이가 없습니다. 국가사정기관의 격을 시정잡배와 다를 바 없는 수준으로 끌어내렸습니다.
예, 그 또 다른 대권 주자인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페이스북 통해서 입장을 밝혔어요.
네.
그래서 이게 충격적인 보도다. 사실이라면은 검찰의 노골적인 정치 개입 그리고 명백한 검찰 쿠데타 시도다라고 한 것이고, 그동안 이제 검찰 개혁과 관련해서 많은 여당, 여당 후보들이 이제 목소리를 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후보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후보들도 계속 이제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파장이 커지니까 김오수 검찰청장은 지금 진상조사를 해라. 이렇게 지금 지시를 한 상황입니다.
음.
네, 일단은 어, 감찰은 이제 시작이 될 테고, 뭐 특검 뭐 여러 가지 정치권에서 앞으로 이야기가 나올 텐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법적으로는 뭐 어떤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검찰의 중립성 의무가 있는 거고 개인정보보호법 위반도 있을 테고,
아,
네.
근데 이제 법 위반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이제 대선 주자들이 막 얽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정치적 파장은 더 클 수밖에 없다.
음,
이제 이렇게
음,
예.
보여지는 거죠.
네,
특히 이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이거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지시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만약에 조사나 수사로 밝혀지면은 뭐 이거는 낙마도 예상할 수, 뭐 그것까지 예상하는 게 아주 이상한 건 아닐 정도로 이제 큰 거죠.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정치 수사를 했다라는 거면은 그동안의 검찰총장으로서의 행보도 굉장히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중립성, 공정성 이런 거를 굉장히 강조했잖아요.
네,
윤석열 총장이.
네.
그런 것들도 진정성도 다 약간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가족 사건 관련해 가지고 의혹 보도를 한 기자를 대상으로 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 공권력을 또 사유화했다는 지적은 받을 수가 있겠군요.
음. 그렇죠. 뭐 이제 두루두루 여러모로 정치적 타격이 매우 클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Stay heavy and rolling.